안녕하세요, 간코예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 오징어 통찜이랑 불닭볶음면이에요. 흔히 총알오징어라고도 하는데요. 외투장이 십이 센티미터 이하인 오징어들은 위법으로 분류가 된대요. 근데 제가 구매한 이 오징어는 외투장이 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어장에서 조업 후 수협을 통해 정상적으로 입찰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오징어가 엄청 튼실해요. 안에 내장. 음. 와, 진짜 맛있다. 흔히 요즘 녹진하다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진짜 녹진해요, 정말로. 원래 제가 쭈꾸미나 문어 같은 거 먹으면은 안에 대가리 절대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음. 아.
음. 음. 와우. 아, 근데 되게 색은 진짜 이쁘다. 오징어와 빨간 불닭볶음면. 이게 진짜 맛있긴 한데 오징어 내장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배는 안 부른데 좀 물려요. 그래서 이거는 한쪽으로 빼놨다가 이따 저녁에 술안주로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총알오징어 통찜이랑 불닭볶음면을 먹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비린 걸 잘 못 먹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진짜 맛있다고 생각을 해요. 술안주로 한 한두 개 정도 먹을 때나 좀 맛있을 것 같고 혼자서 좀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개쯤 먹으니까 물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도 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